아, 약간 브이로그 느낌이에요.
그럼 어쨌든 열두 시간 채운 거는 잘한 거니까 너가.
잘했죠? 잘했죠?
어. 얼굴 잡티도 좀 없애주는 기능이 있다고.
이건 못 생겼는데요?
요즘에 되게 많이 쌓여있지 지금? 몇 개 정도 쌓였니?
열 몇 개.
그러니까 요즘에 갑자기 열두 시간 어떻게 이렇게 잘 채우고 있어?
아침에 놀질 않으니까 채워져요.
아침에? 학교 가기 전에?
학교 가기 전부터 학교에서 학원에 올 때까지 계속 안 쉬고 하니까.
아, 학교에서는 보통 뭐 해?
통론 문제 잘 못 익힌 거 있거든요?
응. 아, 아직 좀
막 비밥 스케일이나 잘 안 외워지고 그런 거를 어.
어.
페이지에다가 싹 쪄놓고 이렇게 계속 써요.
외워질 때까지.
네.
그래서 지금 외웠어?
네.
오.
완벽하게 외웠어요.
지금 그거 말고 또.
청음해요. 쌤한테 허락 받고 핸드폰 안 낸 다음에 타이머 켜놓고 에어팟 끼고 청음 풀고 이런 식으로 해요.
아, 되게 체계적으로 잘 하고 있네.
아, 저 되게 지금 계획적.
공차로 갈 거야? 어디로 갈 거야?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돼.
아, 진짜요? 저 공차 먹을래요. 그래? <laughs> 목표가 생겼어요, 사실.
뭔데?
최근에 좋아하는 밴드가 생겼죠.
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?
어, 밴드를 보는데 막 벅차오르는 거예요.
응. 뭐 어딘데? 한국 밴드야?
루시, 루시.
아, 그래.
네.
루시 보고 나면 좋다니까.
대박이에요.
승현쌤 계시잖아, 학원에.
네.
알아?
아니요?
모르는구나. 루시 피아노.
아, 아 진짜요?
어.
진짜요?
응.
<laughs> 그 콘서트 무대 뒤에서.
그 루시. 어, 항상 항상 건반 치시는 분. 편곡하고 곡.
아, 진짜요?
우리 학원 선생님이시야. 어, 먹고 싶은 거.
저 많이 안 와봤어요. 이게 뭐 할까요?
몰라? 나는 단 거 좋아하는데
칠십 해볼게요. 대학을 가겠다는 생각이 이제야 들었어요.
지금 <laughs> 원서 접수하고 있잖아.
원래 그냥 음악이 좋았거든요. 이게 무대 서는 게 좋아질 것 같아요.
써본 적 있어?
네, 고등학교 축제랑 음악회 같은 거 맨날 나갔어요.
약간 좀 속되게 그런 뽕 맞고 한 번 더, 아, 한 번 또 무대 서야지 하면서 지루해도 연습하다가 또 한 번 무대 서서 뽕 맞고 그런 거지.
맞죠? 제 구 번. 어, 나왔어요.
드디어 쓰기 시작했구나.
아, 할 때마다 이렇게 해야 돼요?
할 때마다 카메라를 줄게. 네가 찍어.
아, 제가 이렇게요?
어, 가서
오늘 열두 시간 채워서 먹으러 왔습니다.
오늘은 뭘 먹죠? 하면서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. 너가 자꾸 내 뒤에 있으니까 내 머리가 엄청 커 보이잖아.
<laughs>
어, 이래도 비슷한데? <laughs> 그냥 내 앞에 있을게.
실장님 머리가 큰 걸로 하죠.
아니야. 내는 몸도 크잖아.
네.
나는 뭐 다 키도 크고.
우람한. 어, 어.
어?
감사합니다.
근데 너가 이걸 안 꽂고 그냥 끄면 내가 뺏어 먹을 것 같잖아.
뺏어 먹을 거 아니었어요?
아니야. 뭘 뺏어 먹어, 내 건데.
<laughs> 이렇게 꽂는 것까지.
응.
오, 네?
응, 이제 연습해.
오.
연습해.
네.